자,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미사일. 어, 짝띠는 뭐 솔직히 뭐, 뭐 알다시피 나가자마자 뭐 여기 요 부분에서 뭐 여기 조그만, 요 조그만 부위에 이렇게 치면 거의 다 뭐 이렇게 바운드 폭 이렇게 다 들어가는, 다 들어가는 거 아시니까 요거는 그냥 기본적으로 하고, 요 짝띠 요거 요서도 이거 작업이 있는데 이건 너무 어렵고 그냥 쉬운 것만 몇 개 몇 개 올려드릴게요. 그 다음 짝띠 이렇게 밀렸을 때 마우스 다 올리지 말고 여기 창문 요 중간에 보면 구름이 하나 있을 거예요. 요 구름에 맞춰서 뭐 세 시하고 아홉 시만 이렇게 맞추면 이렇게 이게 문자 폭이 됩니다. 문자 폭. 요 뭐, 요, 뭐 여기 애들이 이렇게 나올라 한다 그러면 뭐 여기 이렇게 맞추고 요 이렇게 맞추고 그대로 까시면 제자리에서 그냥 가만히 까시면 돼요. 가만히 까면 원폭으로 다 죽으니까 요런 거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래 숨는 애들, 요 문짝이 이래 숨는 애들 있죠. 요 작게 오시면 요, 요 박스 여기서 그냥 요 문짝에 이제 요 끝, 끝부분에 세 시, 세 시, 아홉 시만 맞추면 돼요. 문에, 문에는 열두 시 맞추고, 여긴 걷기 앞으로 더블유 앞으로 걷기, 그 다음에 던지 가면 이게 폭이 정확하게 옆에 들어가 죽고, 그 다음에 짜간에 이제 작업하는 거 제가 알려드릴게요. 처음에 뭐 기본적으로 하는 거는 다들 여기서 이렇게 까시는데 여기가 아니라 뭐 요 옆에 보면 구름 요 가운데다가 살짝 더, 더 옆으로 와서 요 안에, 요 안에서 이렇게 까야 돼요. 제가 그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자, 요래 까는 이유가 요 벽에, 요 웬만한 문짝 옆에 이래 붙어가 터져야 돼요. 거의 요 터지면, 요 터지면 아무, <laughs> 아무것도 안 돼요. 이게 왜냐면 여기 요, 이, 이 사람 삥 먹이려고 이래 치는 건데, 아까 저 옆으로 치면 더 옆으로 가 이게 이 벽에 가려집니다. 가려져서 삥이 안 먹어요. 저 갔을 때 쪽은. 갔을 때 쪽은. 삐, 갔을 때 쪽에 삥 먹여놓고, 그 다음에 우리가 또 삼박, 삼박빙을 이렇게 까잖아요. 삼박빙을 이렇게 까는데, 삼박빙을 까기 전에 저 사람이 보고 피할 수도 있고, 뭐, 뭐 삥 온다 피할 수도 있고 할 수 있으니까 저런 거. 그 다음에 이제 뭐 옛날식 삥은 뭐 여기 보면 요 구름이 있는데, 요거는 솔직히 보이실라나 모르겠다. 뭐 옆으로 달리기 하면서 요렇게 까시면 요것도 뭐 똑같은 뭐, 어, 미스다. 아이씨, 오랜만에 까니까 미스 나네. 정신이 나갔다.
아, 너무 또 그런데? 자, 요렇게. 이씨, 이게 누르고 좀 있어야 되네. 누르고 바로 가는 게 아니고 누르고 삥 날라갔다 싶으면 이제 이렇게 가시면 돼요. 요렇게 가면 솔직히 내 삥 내가 안 먹거든요. 여기 붙어가면. 요 붙어가면 내 삥 내가 안 먹어. 요 안에 이게 안에 터지기 때문에. 그다음에 이거 옛날에 제 옛날에 많이 치는 거고, 이제 저거는 이제 초보자들 말고 이제 옛날에 이제 조금 고수들이 하면서 그런 애들을 많이 치는 거고, 그 다음에 요렇게 여기 구름 하나가 있는데 보이실라나 모르겠는데, 뭐, 뭐 우리가 아까 전에 여기서 이제 짝띠 문 쪽에 삥을 쳤으면 요 좀 내리시면 뭐 사십오 도는 아닌데 조금 사십오 도 쪽으로 밑으로 내려오시면 여기 있을 거예요. 여기 있는데 여기서 요렇게 구름 사이에 에이엠을 맞추시면 요거는 뭐 앉아서 그냥, 그냥 던지시면 돼요. 그러면 요 짝띠 창 삥이 또 터지고요. 뭐 요것도 옛날에 이렇게 많이 쳤어요. 요, 저 요즘은 다 요래까지만, 옛날에는 요래 깠어요. 요 안에서. 요 안에서 이래 깠고, 그 다음에 짱옆폭은 뭐 다들 알다시피 뭐 여기, 여기 뭐 대충 기대면 돼. 여기 기대든 여기 기대든 마음대로 기대가지고 요 창문 끝 나오시면 여기서 요렇게 까시면 여기 이제 짱옆폭이 되는 거예요. 자, 저 옆에 어, 미스 났나? 안 비노? 어, 미스 난 것 같은데? 아이씨, 미스 났네. 조금, 조금 더 갔네? 여, 여긴가? 여긴갑다. 나도 하도 짝띠는 잘 안 가니까. 예전에는 여기 폭이 이제 짱옆에서, 짱옆에서 폭 치고 뭐 짝뒤에서도 뭐 이렇게 폭을 치니까, 뭐 짝뒤에서도 이렇게 폭을 치니까 솔직히 여기서 잘 안 쳤어요. 여기서. 여기서 잘 안 쳤어. 그래, 그래 뭐 제 같은 경우는 여기서도 막 치고 그랬거든요. 여기서도 뭐 걸으면서 이렇게. 여긴가? 음, 하도 오래되니까 모르겠다. 옛날에 저도 일 천만 해가지고 짝띠 뭐 어쩔 수 없이 짝띠 마고 했는데 뭐 요런 거 뭐 그런 거 있고, 그 다음에 짝띠 미실 때 짝띠 이렇게 삥 치고 짝띠 왔으면 폭을 뭐, 뭐 짝띠 문에 삥을 쳤는데 여기서 뭐 삥, 여기서 이렇게 치지 말고 요부터 치지 말고 요, 요부터 먼저 여기 벽에 에이엠 되고 앉아서 하면 짝, 짝뒤 들어갑니다. 짝뒤. 짝뒤 들어가요. 짝뒤. 그리고 이렇게 치면 저쪽에 폭이 터졌지만, 자, 여기 폭 치고 일어나면요, 여기 모서리에 이렇게 되고 옆으로 달리면서 하면 이게 또 짱 옆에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고 저게 또 이제 죽거든요. 이게 뭐 좀 더 옆으로 까시려면 뭐 이렇게 까셔도 되고, 이게 뭐 이렇게 까시는 것 까셔도 되고, 그 다음에 뭐 그 다음에 뭐 이 층, 이 층 폭, 이 층 폭 해야 된다 가면 요 구름 끝에, 구름 끝이가 구름 밑이가, 아이고 나도 헷갈리네. 구름 위일 거예요 아마. 구름 위에 이렇게 던지시면 이 층 폭이라고 뭐 요렇게 뭐 그러니까 실제로 보면 폭이 세 개잖아요. 폭이 세 개니까 뭐 예를 들어 짝띠 삥 까고 뭐 또 삥 까잖아요. 그럼 요 붙어가 원터치, 그 다음에 투터치, 그 다음에 여기 창문에, 어, 창문에 쓰리터치 이렇게 요렇게 까시면 돼요. 요거는 진짜 너무 근데 너무 적게 잡았다. 음. 이거 이렇게 잡으면 창문이, 창문이 좀 작네. <laughs> 크루, 이게 빨간 선 때문에 잘 안 보이나. 하나, 둘, 셋, 요렇게 하면 이제 거의 다, 다 들어갔죠. 뭐 요런 거 식으로 그냥 뭐 요소 치는 것도 다 되지만 뭐 요소 쳐도 되고, 그 다음에 뭐, 뭐 이제 문, 계단 내려오는 애들, 계단 내려오는, 계단 내려오는 애들도 있죠. 이거는 뭐 무-, 이렇게 무빙으로 이렇게 치는 건데, 근데 짝띠창 뭐 짝띠 뭐 이렇게 쳐놓으면 어차피 뭐, 뭐 먹을 만큼 먹으니까 우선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짜간 이렇게 들어오시면 이제 또 하나 또 알려드릴게요. 첫, 이거는 그냥 알, 나중에 한 번씩 쳐보세요. 요 구석에 숨는 애들, 저기 구, 요 구석에 숨는 애들 잡는 거 제가 알려드릴게요. 여기 구석에 설하고, 내가 여기서 설을 하고 뭐 빠졌는데 뭐 적배에서 구석, 구석자리 갔다 가면 여기 요 모서리에 이렇게 맞춰, 맞추시면 돼요. 저쪽에 모서리. 그리고 뒤로 가면서 점프, 점프. 뒤로 가면서 점프. 폭 던지시면 돼요. 뒤에 점프하면서. 이렇게 뒤로 가면서 점프하시면 돼요. 자, 자, 요건 어떻게 먹나? 요렇게 구석까지 들어갑니다. 요거. 삥 쳐도 되고, 이거는 삥 쳐도 이게 삥이 이만큼 여기서 째는 애들, 이렇게 째는 애들도 삥 먹거든요. 이게 삥 먹어요. 요렇게 요 있는 애들도 뭐 요서도 이렇게, 요서도 뭐 이렇게 해가지고 막 탈락, 탈난 애들도 있거든요. 이거 안 타지노?
어? 히? 이거 안 되나? 이씨, 옛날 됐는데. 이거 되잖아. 이씨, 이건 안 되노? 하, 또, 또 균형이 또 열받게 하네. 하. 하여튼 요거가 있으니까 요거 알고 계시고 나중에 많은 게임할 때 한번 써보세요. 요거 또 재밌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서비스로 알려주면 뭐 삥, 삥이나 폭이나 있다. 근데 저기 뭐 삥 치고 들어올라 한다 할 때 여기 철대가 이렇게 요 첫 번째 계단 철대가 있고, 그냥 두 번째 여기 이제 요 계단 빼고 요 첫 번째 철대 위에 요렇게 해가지고 정중앙에 이렇게 맞춰요. 그리고 폭을 옆으로 달림, 옆으로 걸으면서. 자, 요거 왜 치냐면 요 오다가 보면 뭐 여기, 여기서 점, 점프해가 잡는 애들도 있고, 여기서 이제 와가지고 점프하는 애들도 있고, 뭐 삥 이렇게 이제 고삥 치가지고 가는 애들 있잖아요. 여기서, 여기서 우리가 삥 쳐가지고 이렇게 가는 애들 보면 거의 대부분이 자, 요 와서 이렇게 치-, 딱 치잖아요. 네. 그러니까 뭔가 소리가 들리면 바로 던져버려요. 아시겠죠? 어, 요 계단은 왜 안 죽노? 원래 계단까지 폭이 가는데 이 철대 때문에 그런갑네. 철대 때문에 그러네. 철대에 있는 애들은 폭이 안 가네요. 딴 데는 다 가는데. 네, 요것도 다 죽잖아요. 철대 때문에, 반동 때문에 그래. 이 스포가 참 잘못 만들었다 진짜. 딴 거는 다 이속도 괜찮고 다 하는데 뭐 요런 것도 있으니까 요것도 써보시고, 뭐 예전에는 뭐 이런 뭐 뒤로 가, 뒤로 가면서도 막 치고 했는데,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연막 치고 뭐, 뭐 이렇게 삥 치고도 이렇게가, 자, 요거, 요거는 이렇게 이제 구석자리 있는 애들 이렇게 뭐 요렇게 들어올까 말까 하는 애들 이렇게 그냥 지금은 이 삥 거리는 한 이 정도까지 떨어질 거예요. 삥 거리는 이 정도까지 떨어지는데, 어, 완거노. 뭐 요런 거 있으니까 나중에 요런 거 한번 쳐보시면, 쳐보면 알 거예요. 쳐봐야지 사람들이 알 거예요. 여긴가? 여긴가 저긴가 모르겠다. 너무 높은데? 음. 아무튼 이거는 나중에 제가 알게 되면 다시 알려드릴게요. 즐겜들 하세요.